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카라본입니다. 구독자님들 새해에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고 소망하시는 바가 모두 이루어지시기를 기원합니다. 매번 복귀 영상을 올리고 자동용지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새해 첫날이라 새 것을 올리고 싶어서 첫날 용지를 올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1048회 복귀 영상은 올리지 않습니다. 1등이 17번 나왔고요. 2등이 75번 나온 잠실 로또 명당의 잠실역 매점 자동번호를 공유합니다. 지금 올리는 자동용지는 오늘 아침에 구매했고요. 새해 첫날 첫 용지부터 7번까지 7장입니다. 제가 자동용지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패턴을 분석해서 예상 번호, 구간 등을 올리고 있는데요. 패턴별로 분석하다 보니까 각각의 패턴들의 특성이 달라서 자동번호와 패턴들의 연관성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동용지에서 끌리는 번호를 찾으셨다면 패턴 분석을 보시고 조합 잘 하셔서 고액 당첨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잠실 매점 용지 보시겠습니다. 2023년 잠실역 매점 첫 번째 용지입니다. 중복수입니다. 34번 5주 이상 미출수고요. 그리고 69에 43번 3수네요. 역시 5주 이상 미출수입니다. 그리고 10번 있네요. 10번 15주 이상 장기 미출수고요. 31번 있습니다. 31번도 3수고 5주 이상 미출수고요. 그리고 36번 일자로 중복수네요. 일자로 중복수인 경우에는 주변에 번호들 눈여겨보시고요. 대각선 중복수들입니다. 그리고 연번 보겠습니다. 연번 7, 8번, 37, 38번, 31, 32번. 위아래 연번으로 8, 9, 10번 3연번이네요. 3연번일 경우에도 당번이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8, 9, 10번 3연번이고요. 그리고 32, 31번 위아래 연번, 마지막으로 44, 43번 이렇게 위아래 연번 있습니다. 거울 수 있습니다. 23번하고 32번 거울수가 두 개네요. 이 용지에 23번, 32번, 또 하나는 34번, 43번 거울수 당번으로 자주 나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네, 계단 패턴입니다. 31번 계단, 43번 계단. 계단을 둘러싸고 있는 사각형 안에 있는 번호들 31, 32, 22번, 그리고 43, 45, 40번 눈여겨보시고요. D라인하고 E라인이 기차길 패턴입니다. 기차길 패턴은 두 라인에서 중복수가 3개 이상일 때를 기차길 패턴이라고 제가 정했고요. 기차길 패턴에서도 당번이 자주 나오는 편입니다. 기차길 패턴 안에 있는 번호들 모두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삼각형, 43번으로 이루어지는 삼각형 패턴이 있네요. 삼각형 패턴을 지나거나 그 안에 있는 번호들 모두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지금 43번, 36번, 35번 이렇게 되네요. 이 용지에는 0끝이 많이 있습니다. 돈끝수가 많은 용지에서는 그 끝수에 해당되는 번호들 중에서 당번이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용지입니다. 중복수입니다. 3번 사수입니다. 사수. 예, 5주 이상 미출수고요. 그리고 42번 있네요. 69에 42번 일자로 있고요. 안에 있는 가운데 끼어 있는 33번도 같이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7번 있네요. 7번 지난 회차 당번 6번의 이웃수고요. 그리고 14번 있습니다. 37번 있네요. 37번 이렇게 중복수고요. 대각선으로 중복수 이렇게 있습니다. 3번, 14번, 37번 대각선 중복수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연번입니다. 41, 42번, 28, 29번, 2, 3번, 그리고 위아래 연번으로 36, 37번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예, 지금 3번이 V 패턴이거든요. V 패턴 이렇게 입 벌리고 있는 가운데 사이에 있는 1번까지 3번, 1번 이렇게 눈여겨보시고요. 그리고 거울수 패턴이 있습니다. 거울수 여기도 있네요. 14번 하고 41번 거울수입니다. 거울수 패턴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거의 매주 나오고 가끔 어쩌다가 안 나오는데 매주 나오고 있거든요. 거울수 패턴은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계단 패턴이 여기 지금 3개가 있습니다. 계단 패턴 3번 계단, 14번 계단, 그리고 37번 계단. 계단을 둘러싸고 있는 사각형 안에 있는 번호들 모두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지금 계단 패턴이 2개네요. 그리고 여기도 계단 패턴, 여기도 계단 패턴.
그리고 A라인하고 C라인이 쌍둥이 패턴입니다. A라인, C라인. 지금 보시면은 쌍둥이가 3번하고 42번, 예, 이게 쌍둥이 패턴입니다. 쌍둥이 패턴 안에 있는 번호들 모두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용지에 지금 제자리에서 벗어난 번호들이 있거든요. 여기 1구에 있는 이 번호하고 그리고 4구에 있는 번호. 지금 이 라인은 번호가 제자리에서 많이 벗어나 있거든요. 특히 3구에 있는 7번하고 그 옆에 있는 번호들 많이 벗어났습니다. 요것이 제자리에서 벗어났을 때 당번이 나온 예이거든요. 지난 회차에 20번이 제자리에 벗어났었는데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요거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이 용지에는 7끝이 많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용지입니다. 중복수입니다. 13번, 13번 3수고 15주 이상 장기 미출수입니다. 13번. 그리고 15번 있네요. 15번 있고 23번 4구에 23번 있습니다. 23번 5주 이상 미출수고요. 그리고 6구에 34번 역시 5주 이상 미출수입니다. 그리고 32번 있습니다. 지난 회차 당번이었습니다. 39번 옆으로 가 39번도 지난 회차 당번이었습니다. 대각선으로 연번 중복수는 23번 대각선으로 중복수입니다. 32번하고 39번은 이따 계단 패턴이 있으니까는 여기선 제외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연번이 있습니다. 연번 23, 24번, 그리고 28, 20, 38, 39번, 12, 13번, 30번, 31번 이렇게 연번 있고요. 거울 패턴이 있습니다. 23번하고 32번 거울 패턴입니다. 계단 패턴이 있네요. 계단이 지금 두 개입니다. 32번 계단 그리고 39번 계단. 계단 패턴을 둘러싸고 있는 사각형 안에 있는 번호들 모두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계단 패턴에서 당번 자주 나오는 편입니다.
39번으로 이어지는 V 패턴 있네요. V 패턴 가운데 있는 38번까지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3번으로 이어지는 삼각형 패턴, 삼각형 패턴을 지나거나 그 안에 있는 번호들 모두 눈여겨보시고요. 그리고 A라인하고 D라인 기찻길 패턴입니다. 기찻길 패턴 안에 있는 번호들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중복되는 번호가 많네요. 패턴상. 네 번째 용지입니다. 중복수입니다. 28번 있네요. 28번. 그리고 19에 1번 일자로 중복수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번 15주 이상 장기 미출수고요. 22번 5주 이상 미출수입니다. 23번 있네요. 23번도 5주 이상 미출수입니다. 그 다음에 연번입니다. 33, 34번, 18, 19번, 21, 22번, 26, 27번. 연번도 중요하고요. 연번하고 이렇게 중복수가 연결돼 있을 때는 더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위아래 연번으로 6번, 5번, 9번, 8번 위로 올라가서 10번, 11번 있고요. 그리고 22, 21번, 28, 27번 이렇게 있네요. 계단 패턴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계단 두 개 있네요. 22번 계단, 그리고 내려와서 23번 계단, 계단 두 개 있습니다. 계단 패턴을 둘러싸고 있는 사각형 안에 있는 번호들 모두 눈여겨보시고요. 그리고 이 용지에서 마름모 패턴이 있는데요. 마름모 패턴이 지금 두 개가 있습니다. 1번하고 1끝하고 9끝으로 연결된 마름모 패턴, 그리고 9끝하고 3끝으로 연결된 마름모 패턴. 마름모 패턴을 둘러싸고 있는 사각형 안에 있는 번호들 모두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마름모 패턴에서 당번이 나왔던 예입니다. 이 용지에는 1끝, 8끝, 3끝이 많이 있습니다. 눈끝이 많은 용지에서는 그 끝에 해당되는 번호들 중에서 당번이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용지입니다. 다섯 번째 용지입니다. 중복수입니다. 18번 5주 이상 미출수고요. 바로 옆에 20번 있네요. 20번 그리고 35번 있습니다. 35번, 44번 중복수입니다.
마지막으로 3번 있네요. 연번입니다. 19에 14, 15번, 그리고 33, 34번 있고요. 44, 45번, 18, 19번 내려와서 43, 44번 이렇게 연번 있고요. 위아래 연번으로 2번, 1번, 그리고 6번, 5번, 예, 위아래 연번 있네요. 계단 패턴이 있습니다. 3번 계단, 3번 계단을 둘러싸고 있는 사각형 안에 있는 번호들 모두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이 용지에는 0끝, 4끝, 5끝이 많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용지입니다. 중복수입니다. 이렇게 19나 69에 3수가 이렇게 일자로 있을 경우에 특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당번으로 자주 나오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18번 있네요. 5주 이상 미출수고요. 그리고 20번도 예, 3수입니다. 저기 69에 지금 제자리 벗어나 있죠. 예, 저러면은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자리 벗어나 있으면서 이렇게 69에 붙어 있을 때 3수가 하나, 그 3수 중에 한 수가, 그 다음에 10번 15주 이상 장애 미출수고요. 그리고 19번 있습니다. 연번입니다. 1, 2번, 대각선으로 중복수네요. 10번, 그 다음에 18번 대각선으로 중복수고요. 그리고 연번입니다. 1, 2번, 20, 21번, 10, 11번 있고요. 그 다음에 3연번 있습니다. 3연번 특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3연번도 저희 3수 중에서 하나가 당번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위아래 연번으로 18, 19번, 36, 35번 이렇게 있네요. 마름모 패턴이 있습니다. A라인하고 C라인에 있는 8끝하고 1끝으로 연결된 마름모 패턴, 마름모 패턴을 둘러싸고 있는 사각형 안에 있는 번호들 모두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0번으로 연결된 사각형 패턴, 사각형 패턴을 지나거나 안에 있는 번호, 그리고 20번까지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이 용지에는 1끝이 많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용지입니다. 일곱 번째 용지입니다. 중복수입니다. 7번, 그리고 18번, 18번 있고요. 18번 삼수네요. 그리고 28번 있습니다. 28번, 오른쪽으로 가서 35번, 49에 35번 있고요. 그리고 69에 43번 있습니다. 중복수입니다. 19로 가서 6번 있습니다. 중복수, 일자로 된 중복수네요. 그리고 16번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5번입니다. 대각선으로 중복수 보겠습니다. 18번 대각선으로 중복수네요. 그리고 16번도 대각선, 바로 옆에 있는 25번도 대각선 중복수고요. 그리고 35번까지 이렇게 대각선 중복수입니다. 계단 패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여기 18번 계단, 18번 계단을 둘러싸고 있는 사각형 안에 있는 번호 9, 18, 28번 모두 눈여겨보시고요. 연번입니다. 17, 18, 19번, 6, 7번, 17, 16번, 0번이 적습니다. 그리고 42, 43번 이렇게 연번이 있습니다. 18번으로 연결된 삼각형 패턴, 삼각형 패턴을 지나거나 그 안에 있는 번호들 모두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18, 28번, 16번, 18번 삼각형. 여기까지가 잠실역 매점 자동번호 용지 패턴 분석입니다. 다음은 당첨번호 출현 예상 패턴 첫 번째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대박나세요.